주인아, 주인아, 나 물 좀 줘. 응? 물? 알겠어, 공주님. 야. 주인아, 나 여기도 촬영할 때까지 여기 아유 불편해라. 아유, 나 주인한테 갈래. 아유, 주인아, 나 민다고 소용없어. 내 표정은 귀염이거든. 주인아, 나 다 할 거야. 내가 여기서 베이비니까. 아유, 불편해 죽겠네. 아유. 아유, 불편해 죽겠네. 아유, 아유, 미친. 아유. 아유, 야, 나 놀리지 마. 아유, 간지러. <laughs> 간지러. 간지러. 주인랑 그러니까 좀 조심해. 아유, 주인랑 이거 동물학대요. 주인아, 너 난 아무도 막을 수 없. 주인아, 주인아, 살살 잡아당겨. 세게 잡아당겨, 주인아. 주인아, 지금 뭐 하려고 또 뻘짓을 준비. 이게 뭐 하는 짓이요? 이건 내가 한 살 때 했던 거잖아. 지금 뭐 하는겨?